야, 니는 누구야? 어? 야, 참.
제주 아니가 하늘이 궁이 이르대. 이거 들고 가는 거야.
울산 섰습니까?
예. <laughs> 아까 그래도 뭐 얘기하다가 차선을.
<laughs>
<laughs>
어, 저는 저기 영성센터,
예, 어디 영성센터세요?
경주 영성센터.
경주예요?
예, 예.
아, 그래요?
<laughs> 그, 야,
어, 김종인 그분은 이제 그 경주시당 대표님이고 영성센터장님이시구나.
예. 아니요. 저는 서- 그 영성센터 사무장이고, 그 단장님 오늘 일곱 명이에요.
어. 음, 오늘 몇 분 오셨는데요? 아, 그러셨구나.
<laughs> 아, 그래도 유튜브 좀 찍으려고.
<laughs> 아, 그래요? 어머나, 어떡하지?
<laughs> 오래간, 오래간만이시다. 내가 그래서, 좀, 저, 유튜브 많이 잘 보고 있습니다.
예, 예. 아, 예. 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?
어느 채널인데요? 채널 이름이 뭐?
아, 예, 우리- 저는 부산 영성센터 총괄본부에 유튜브 올리거든요.
음.
어, 예, 예.
아, 거기 올리는 거. 그래. 이거 이런 거 좀 보세요. 저는 이제, 이제부터 진짜 우리 시작입니다.
아, 아, 예, 예.
계속 지금까지 있겠지만 이름을 붙이고 저는 양쪽에다 하고 앞과 뒤 또 이렇게 이게 있거든요.
예, 예. 예, 예, <laughs> 예, 예.
그래서 저런 걸 이제 하고, 안 그래도 가면서 오늘 이제 또 이제 저도 이제 요 하늘궁 좀 촬영도 좀 하고 이러려고 이제 오늘 왔거든요.
음, 예. 아, 그랬어요.
이거 가져가야 돼.
아, <laughs> 그, 어, 겸사겸사, 그지요.
그래서 이 장표도 또 많이 필요하네. 예.
아이고, 아.
아이고, 그리고 오늘 일곱 분 모시고 오셨네요.
예, 예.
아, 잘하셨네.
<laughs>
아니, 또 날씨가 요새 아직 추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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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바람이 많이 부네. 저기 가서 촬영하고 이러면 좀 많이 추울 것 같거든.
아, 딱, 진짜 항상 옷, 뭐, 옷처럼 보니까, 아, 예,
맞아요. 예. 오랜만에 오셨어요? 저는, 저는 그때 한 일주일 전에 한번 아파하고, 정말 아팠고, <laughs> 그 낫고는 또 낫자마자 한번 왔거든요.
예. 아, 아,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
예, 인사드리고, 이제 그래가.
예, 예, 예. 우리도 이제 삼월 달에 다 마치고, 어차피 또 한번 뵈야 될 것 같아가지고.
음. 예, 예. 제가 또 한번 찍어드릴게요.
예,
줘보세요. 예. 아, 이거 보세요. 이렇게, 예. 진짜 여기 우리 하늘궁에 다들 이렇게 있죠.
예.
아르마리 다 찾아오고요. 아, 우리 지지자, 한 번 지지자는 영원한, 어, 뭐 해병이 아니고, 한 번, 한 번, 어, 허경영, 허파는, 어, 전부 다 영원히 허파, 음, 백군 가는 날까지 허파입니다. 예, 센터장님, 자, 예, 어, 이거 아니, 자, 자, 예.
화이팅! 네, 네, 네,
네, 수고 많으시고요. 오늘 또 이제 예, 즐거운 네, 신인님 잘 아련하시고 새로 신입들 또 모시고 오셨을 거 아니에요.
네. 네, 그렇죠.
아이고, 욕 받습니다. 예, 또 저기 뒤에 그죠? 우리 본궁터 구경하고 그래가 또 무사히 또 잘 내려가시고 그죠?
예, 예. 네, 네.
예, 이제 예, 그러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이러면 내 것도 아닌데 내가 들고. <laughs>
그렇네요.
예.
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맞아요.
<laughs> 맞네.
부산, 부산에서 다 오셨네요.
어, 경주, 경주.
경주, 경주.
예.
또 경주 팀, 아이고, 다 아는 말이 달라.
<laughs>
우리만 오는 게 아니고.
안 그래도 저기 그 주상절리에 왔다 가셔.
아, 거기, 어?
주상절리 와, 갔다 와셔.
아, <laughs> 아, 다 보셨네.
네, 우리 다 보죠.
아이고, 예, 고맙습니다.
빨리 오란다.
그래, 빨리 오란다.
어, 빨리 오래, 빨리 가자.
예, 예, 예. 아이고, 반가웠습니다. 우리 장군들이, 예, 참사님들, 안녕히 계세요.
예, 예, 안녕하세요. 예, 고맙습니다.
예, 또 뵙겠습니다. 예.
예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서오십니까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 그래도, 아이고, 내가 유튜브,
경주도 아까 전에 들어오라 했는데.
응?
경주도 들어갈까요?
어, 맞나? 자, 찍, 찍으라, 찍, 찍으라. 응?
어, 같이 같이 찍으면 혼자 독사진을 찍는 거 아니라는데 뭐. 뭐 독사진 찍는 거 아니고 우리 우리
아, 같이.
어.
열애가 열어가지고 잠시 일 초만 올려줘서
예.
어, 어,
예.
이 초도 안 됩니다.
어. 네.
일 초만.
스마일. 유튜브는 못 찍어갖고. <laughs> 반갑습니다, 사무장님.
여기서 찍으면 여기서 찍으면 더 좋은데. 너를 밥 주겠냐? 돈 하나도 안 벌어서? 그런 소리 하지 마.
니 또 보네? <laughs> 자, 여기는 하늘궁 영성센터. 어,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네요. 아, 아, 여기는 하늘궁 본관터 지금 새롭게 단장하고 있습니다. 여기 휴게실 라운지도 보이고요. 많이 넓어졌는 것 같습니다. 여기도 하늘궁 세계 황제 허경영 멋있게 또 손바닥 모양으로 이렇게 딱 세워져 있, 있네요. 아, 저기 야외 공연장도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공연 무대가 참 멋있게 만들어 놓았네요. 자, 보실까요? 하늘궁, 어, 여기 주차관리소 사무소가 옆에 있고, 여기 강림터 비석이 멋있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여기 공중 화장실도 있고요. 환자님, 고모님, 아이고 여기 내 쫓아온다고 시급했다. <laughs>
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 안 피곤해.
어, 어.
잠을 안 자고 하나도 안 피곤해. 근데 이걸 한때 뚝배기 바람에 떨어져가지고 멍했거든요.
다 어디 갔었습니까? 예? 다 어디 갔었습니까?
예? 다 안 갔어요.
다 안 왔습니까?
응,
아, 예?
안에 차 안에
아까 차 안에 가볼까? <laughs> 예?
안에도 많이 아들 식사하시고 있어.
예. 아,
만나지 없으시구나. 우리 한국 사진도 잘 찍어주시고 감사합니다.
예, 예. 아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너무 반갑습니다. 너무 반갑습니다.
아이고 반갑습니다.
<laughs> 단장님, 수고하십니다. <laughs> 예쁘게 사진 찍어 드릴게요. <laughs> 예, 예, 예.
아, 예, 감사합니다. 됐다.
예.
한 개.
아유, 덥다. 아이, 복잡한데. 나도 막 여 타고 막 부산 가볼까? <laughs>
어.
고마워요. 예. 에, 에, 잠깐만.
먹어서 이따가 들어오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서.
아. 어, 진짜 내가 사진을 못 찍어가 큰일 났네. 예? 사진을 못 찍어가 큰일 났네, 이거. <laughs>
사진예.
예?
이제 단자 단자님
예, 단체 사진 여, 여 밖에서 한번 찍어야 되겠다.
본관에는 한창 공사 중입니다. 아, 그래도 여기 굉장히 터가 넓어졌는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본관에 올라오는 길도 많이 변했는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도 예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사람이 다닐 수 있도록 예쁘게 만들어 놓았네요.
하늘궁 강저, 여기 돌담길이 참 멋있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.